오늘은 시제 일치에 역행하는 조건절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문제 보시겠습니다. If a customer meets your membership application, he will receive a complimentary gift. 자, 번역은요. 자, 만약에 고객이 멤버십 지원서를 밑줄하면 그는 공짜 선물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선지를 봤더니요. 자, 얘는 complete 공통의 문법 문제인데, 아, 시제가 다 다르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보통의 경우라면, 아, will 이렇게 미래시가 있으니까 당연히 if절에서도 will이라고 쓰면 되겠구나라고 B를 생각하면 바로 틀리는 겁니다. 자, 이게 뭐가 문제일까요? 자, 문법에 보시면요. 만약에 만약에라고 조건절이 시작되잖아요. 그러면은 will, will 하고 맞춰주지 않고 여기를 현재 시제로 쓴다는 거예요. 아, 현재 시제면 답이 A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게 아니고 이게 3인칭 단수이면요. 3인칭 단수 처리까지도 해주셔야 돼요. 그렇다는 얘기는 답이 뭘까요? 답이 C가 되겠죠? 그래서 completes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저희 학생이 원래 알고 있었던 단어에 생각지도 않았던 뜻이 있어서 당황했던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문제 보시겠습니다. The police carried out an investigation to 밑줄 the cause of the murder case. 자, 번역은요. 자, 경찰은 살인 사건의 원인을 밑줄하기 위하여 조사를 실시했다. 자, 그래서 선지를 봤더니요. 자, progress 나아가다, 진전을 이루다, establish 설립하다, determine 결정하다, aggravate 악화시키다. 여러분, 하나씩 넣으면요. 지금 문맥에 성립하는 보기가 없어요. 자, 이럴 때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생각지도 않은 뜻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무슨 얘기냐면요. 자, determine 하면 얘는 다 누가 봐도 결심하다, 결정하다 이런 뜻이잖아. 그런데 거기 한 가지 중요한 뜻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알아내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살인 사건의 원인을 알아내기 위해서 조사를 실시했다. 깔끔하게 딱 떨어지죠? 그래서 정답을 C번을 쓰시면 되겠습니다.